안녕하세요. 음, 대화동 성저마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 성저마을이 다른 지역보다 가격이 약간 저평가되어 있는 곳이죠. 앞으로 이곳도 가치 상승이 높게 될 거라고 보고, 특히 대화역 역세권이기 때문에 생활 편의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기에도 이 일산 테크노밸리라든가 제삼 킨텍스 이러한 거로 인해서 그 일자리 창출이 많이 일어나는 그 주변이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신 바와 같이 그 여기가 풍림아파트입니다. 성저마을. 오늘 이 풍림아파트를 가보는 건데요. 바로 이 단지 앞에 대화역이 있죠. 오 분 이내 거리에 있어서 초역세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앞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장성초등학교가 있고요. 뒤쪽으로 한 오 분 거리에 대진고등학교와 대진중학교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이들 학교 가기에도 아주 좋고 또 역세권이기 때문에 그 역을 이용한 교통 편의시설도 아주 좋다고 볼 수 있고, 또 옆으로는 이제 이 관공서인 일산 서구청이 있죠. 그리고 이 부분에 이제 경찰서가 있는 것이고요. 여기는 이제 그 고양시 그 운동장입니다. 그 체육관. 여기는 이제 생활, 그 일상생활에 필요한 수영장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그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그 제삼 킨텍스 들어가는 라인 쪽으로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 이쪽으로 그 많은 그 일자리 창출이 되기 때문에 어 이 대화역이 상당히 그 주변의 가치가 상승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곳이죠. 어, 이 아파트의 가격 형성된 것을 보니까 어, 여기는 이제 십구 평형인데요. 이것도 이제 전세나 매매나 상승을 하고 있고요. 또 이십, 삼십일 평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매매는 상승하는데 이 전세는 하향을 약간 그리고 있죠. 어, 이 아파트는 그 구십육 년도에 입주를 했습니다. 아, 일산에서 아마 제일 늦게 입주가 된 곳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또 오백삼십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주차 대수는 영 점 구일 대, 어, 이렇게 두 가지 평형으로 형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먼저 사십오 점 삼육 평방미터를 보시게 되면 어, 여기도 보시면 십삼 년도, 십사 년도 바닥을 치면서 거래량이 일어나면서 우상향으로 완만하게 상승을 했지요. 십팔 년도 이렇게 십구 년도 이렇게 해서 십구 년도 초 요때서부터 가격 하향세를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많이 빠졌었어요, 이때는. 그러다가 이십 년도 하반기에 거래량이 일어나면서, 어, 이십일 년도부터 가격 상승을 하는 이러한 그래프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십구 년도에는 그 실거래 최고가가 이억 오천삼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도에는 이억 칠천, 큰 차이는 없었죠. 그러다가 이십일 년도에 어, 사억 천까지 거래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십일 년도에 총 열여섯 개가 거래가 됐는데요. 시월 달에 그 삼백삼 동 육 층이 사억 천 최고가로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은 사억 천 전후, 전세는 이억 팔천 전후로 보시면 되겠는데, 요즘에 이 매매나 전세나, 어, 아주 멈춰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간혹 매도를 하려고 전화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즘엔 그 시기가 안 좋은 시기다라고 볼 수 있고, 조금 더 기다림이 아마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팔십삼 점 칠공 평방미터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도 보시면, 어, 이천십삼 년도, 십사 년도 그래서 이제 완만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다 여기도 십구 년도에 약간 이렇게 이십 년도까지 가격이 약간 빠졌다가 이십 년도 중반서부터 가격이 상승을 조금씩 하면서 이십일 년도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 십구 년도 실거래 최고가는 사억 오백까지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십 년도에는 오억 삼천까지 거래가 됐고요. 이십일 년도에는 육억 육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아, 이 삼십일 평이 초역세권에서 이 정도 가격으로 형성이 됐다라 그러면 정말 저평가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앞으로 이 아파트 한번 눈여겨보시고 내 집 마련 하는데 한번 관심을 가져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이십일 년도에 총 여덟 개가 거래가 됐는데요. 이걸 보시게 되면 십일월 달에 최고가로 그 삼백육 동 십사 층이 육억 육천에 거래가 됐고요. 또 삼백일 동 일 층은 오억 삼천오백, 또 십이월 달에 삼백이 동 사 층이 육억 삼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약간의 이 가격 변동은 있는 것 같지만 동과 층에 따라서 가격 편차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 매매 가격이 지금 하향세로 가지 않고 지금 그 현상 유지해서 그 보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매물은 칠억 전후에 있고요. 전세 같은 경우는 사억 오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아, 이것은 이제 일산 서구 대화동 시장 강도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이 십, 이천이십 년도 어, 요때서부터 가격 상승이 크게 많이 됐죠. 그러다 이십일 년도 높게 됐다가 이제 이십일 년도 초중반서부터 약간씩 강도가 떨어지기 시작해서 현재 거의 영에 가까운 그쪽으로 이렇게 빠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현재 이제 전세고요. 요거는 매매인데, 매매도 보시면, 어, 지금 여기가 영인데요. 요점까지 거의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매매 시장이나 전세 시장에 이 식어 있다는 것이죠. 어, 요즘에는 이 관망세로 다 돌아서 있는 상태고, 매수자나 매도자나 좀 더 기다리겠다는 이러한 그 세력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이 대화동 대화역 초역세권 성저마을 삼 단지 한번 둘러봤습니다. 앞으로 이 성저마을 삼 단지 풍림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가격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초역세권의 이 삼십일 평이 어, 육억 중반 이렇게 매입을 할 수 있다라 그러면 상당히 괜찮은 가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이 매도 시장이나 매수 세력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아, 이렇게 소강 상태에 있는 상황이고요. 앞으로 이제 한두 달 정도 지나면서 아마 부동산 시장도 향방이 바뀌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성저마을 삼 단지 풍림아파트를 둘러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